ELITA ONE 슈퍼 라이트 카본 안장은 이사공 엑스 일사삼 밀리미터 크기의 구십육 그램의 경량 디자인으로 엠티비와 도로 자전거 모두에 적합한 제품입니다. 카본 소재 쉘을 사용해 견고하면서도 가벼운 착용감을 제공하며 남성과 여성 모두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무엇보다 가벼우면서도 편안한 쿠션감이 뛰어나 장시간 라이딩에도 부담이 적고 가격 대비 높은 만족도를 보이고 있어 많은 이용자들에게 추천받고 있습니다. HOBIBEAR 유니섹스 미니멀리스트 인조 가죽 스니커즈는 심플하면서도 세련된 디자인으로 일상 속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슬립온 타입으로 간편하게 착용할 수 있으며 와이드 발가락 공간이 있어 발이 자연스러운 움직임을 도와줍니다. 부드러운 인조가죽 갑피와 패치워크 패턴이 돋보이며 러버 밑창은 뛰어난 접지력과 내구성을 자랑합니다. 봄과 가을에 적합한 이 제품은 실측 사이즈 그대로 선택하면 편안한 착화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캐주얼하고 실용적인 스타일을 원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GLXD two 전문 무선 마이크 시스템은 듀얼 채널 유에이치에프를 지원하여 노래방, 파티, 무대 공연 등 다양한 환경에서 안정적인 사운드를 제공합니다. 다이나믹 마이크로 설계되어 뛰어난 음질과 잡음 제거 기능을 갖췄으며 카디오이드급 패턴으로 주변 소음을 최소화해 선명한 음성을 전달합니다. 휴대가 간편한 handheld 타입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고 고정 주파수 시스템으로 간섭 걱정 없이 쾌적한 무선 성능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송신기 세트 구성으로 즉시 사용이 가능하여 공연이나 행사 준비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